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식일 저녁 집회 금요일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김판석 집사님께서 기도하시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안식일을 맞아 저희 이곳에 모였습니다. 아직 모든 바이러스가 침하여 온 세계가 어지럽고 있사옵니다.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에서 또 이 안식일을 지키는 성도님들 위해 아버지 지켜주시고 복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저희 신도들 아무 사고 없이 이 무슨 질병에 이겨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아버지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나라를 지켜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이 신답교회를 더욱 힘있게 모든 성도님들 위해 은혜 내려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기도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에 하나님께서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께 은혜를 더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이 말씀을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다 함께 누가복음 13장 10절로 17절 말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죠. 누가복음 13장 10절로 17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칠 때에 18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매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칠 것이요 안식일에 말 것이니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어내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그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교회의 본질은 예배입니다. 그리고 말씀 연구죠. 또 뭡니까? 전도예요. 그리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지기 생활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허리가 고부라지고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불쌍한 자의 이야기는 어디에 나옵니까? 마태복음 안 나와요. 마가복음도 안 나옵니다. 요한복음도 안 나와요. 오직 성경 66권 가운데 오직 한 군데만 나와요. 누가복음 13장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록 적은 무리지만 하나님께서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은혜와 역사와 말씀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안식일에 폐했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에요. 예수님은 규례대로 회당에서 말씀을 연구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때문에 폐했다는 건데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3장에 보니까 돌아가시고 나서 규례대로 제자들이 안식일에 쉬었다 그랬습니다. 어떤 분은 예수님이 부활하였으니 그의 제자가 지키지 않았다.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17장 3절에 매 안식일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안식일은 하늘과 필요 없습니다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안식일은 이사야 66장 23절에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경배하리라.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안식일은 존재했습니다. 이 귀한 안식일 저녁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 안식일의 신령한 은총과 크신 복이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보통 예수님께서 병 고치는 이적을 베풀 때나 환자 본인이 찾아와서 병 고치기를 원할 때 다 고쳐주었습니다. 성경 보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보면요, 주로 예수님께 찾아 주님 고쳐주세요, 주님 살려주세요, 주님 낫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고쳐주세요, 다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여인은 예수님께 말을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신질환자예요. 허리는 구부러져 피질 못합니다. 감히 우러러 하늘을 바라볼 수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28년 동안 귀신 들려 앓고 꼬부라져 전혀 펴지도 못하는 불쌍한 여자가 안식일에 교회를 회당에 나왔습니다. 예수님 회당에서 말씀을 펼치다가 그 여자를 발견하고 그냥 고쳐 주었습니다. 주님의 큰 사랑입니다. 문제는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병이 사실은 우리 서원재 집사님이 아프신 지 2주가 됐잖아요. 제 아내는 암수술 받은 지 몇 년 지났습니다. 이렇게 1년 아프고 2년 아프고 3년 아픈 것도 문제인데, 사실 박혜순 집사님도 오랫동안 아파왔잖아요. 1년 동안, 2년 동안요. 문제는 이 여인은 몇 년 아팠습니까? 1년, 2년, 3년, 5년, 7년, 8년, 9년, 10년이 아니에요. 15년. 성경이 몇 년이라고요? 18년 동안 아팠습니다. 귀신 들리고 허리가 구부러져서, 혹시 허리 구부러진 여인 봤습니까? 허리를 구부러져 갖고 하늘을 볼 수 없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을 여러분 고쳐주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예수님 고쳐주었어요. 좋아요, 나빠요? 아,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영광 돌리고 할렐루야 할 문제인데, 회장장, 요즘 말로 말하면 수석장로예요. 회당의 책임자, 회당장이 못마땅 얘기하면서 왜 안식일에 거역하느냐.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분을 내면서, 네? 분을 내면서, 화를 내면서 13장 14절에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거 보고 분내어 예수님께 한 것이 무리에게 파당을 지면서 왜 안식일날 병을 고치느냐 얘기를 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교문리 교회에 있을 때 장로님 한 분이 간판이 낡은 거 보시고 내가 간판을 무료로 달아주겠다 했는데 그만 그 간판을 다는 그 기계를 그 금요일날 빌려오게 되었습니다. 기계값이 꽤 비싸요. 그때 돈은 50만 원 주고 큰 간판 다는 그 기계를 빌려왔습니다. 새벽부터 다는데 사실 그분이 달다가 달다가 계속 간판을 이렇게 정성스레 하다 보니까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 교문리 교 회를 붙여야 되는데 회를 못 붙였어요. 해가 넘어갔습니다. 그럼 내려와야 됩니까? 안 내려와야 됩니까? 회만 붙이면 돼요. 마지막 글자 하나만 붙이는 순간 해가 딱 넘어갔습니다. 그걸 보고 어떤 장로님은 화를 내면서 이 거룩한 안식일 날 뭐하는 짓이냐? 내려오라!
그런데 여러분 떨어져 죽잖아요. 기계를 내려야 되고 마지막 간판을 정리하고 내려와서 그냥 해야 되는데 화를 내면서 그냥 그분이 그냥 가버렸어요. 거룩한 안식일날. 사실 제가 마지막 간판 붙을 때 줄을 잡고 이게 붙였습니다. 왜냐면 떨어지면 그분 돌아가시니까 줄을 붙잡고 그분의 안전을 붙였어요. 저한테 화를 내요. 목사님이 뭐하는 짓이냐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렇게 지키셔야 되는데 뭐하는 짓이냐고. 사실 교회 봉사 할 수 있어요. 안식일도. 물론 일부러 해서는 안 되겠지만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을 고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다가마치 이 여인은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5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15년도 아니고 18년간 병을 앓은 불쌍한 여인입니다. 이 여인을 고쳐주었더니 회당장, 지금 말하면 장로회 뭡니까? 수장입니다. 수석장이라고 꼭 돼요. 교회의 주인입니다. 혹시 목사가 될 수도 있어요. 회당장이 화를 내면서 분을 내면서 예수님께 뭐하는 짓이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3장 15절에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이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날 자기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끌어내어 이끌어 물을 먹이지 아니하냐. 너희들은 오늘 아침에 자기 송아지, 망아지, 말, 소, 양을 물을 주고 오지 않았느냐. 걔네들 물 안 먹이면 죽잖아요. 다 물 먹이고 풀도 먹이고 이 교회에 오지 않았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 바 된 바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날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분명히 이거 이방인 아니에요. 이 여인은요. 이방인도 아니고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딸이라. 아브라함의 딸. 아브라함의 딸을 내가 너희들이 키우는 짐승이나 말 못하는 짐승이나 기가가 비교 안 되는 이 여인은 자그마치 18년간 고생한 여인인데 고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얘기했습니다. 이게 교훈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신체적으로 동정만한 처지에 있는 여자였습니다. 여인 얼마나 불평했습니까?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허리가 구부러지고 앞을 보지 못한 그 상태로 자그마치 18년간 살아왔습니다. 이 처지를 아는 사람은 고쳐줬을 거예요. 요즘도 대다수의 신자들이 병이 장기화되면 실망하고 낙망하고 교회를 떠나고 원망하고 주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자는 회당에 찾아왔어요. 그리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이 불쌍한 여인은 정신이 온전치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지만 회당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에 안식일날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말씀을 전파하실 때 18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한 여자가 와 있더라. 그 여자는 본능적으로 안식일날 왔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자 안식일날 왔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들수록 지칠수록 심신이 피곤할수록 도저히 내가 교회를 못 가게 될수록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아와서 주님 만나서 여러분 육신의 병과 영혼의 병이 낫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타락한 모든 인간의 영적 상태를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타락했습니다. 좋은 것보다 나쁜 걸 많이 좋아합니다. 배고프면 슈퍼 가서 음식을 사러 갑니다. 귀찮으면 음식 먹으러 가요. 또 봄 되면 꽃구경 갑니다. 여름 되면 물놀이 갑니다. 좋은 데 찾아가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이 귀한 안식일날, 이 안식일 저녁에 하나님 뵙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정말 잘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도와주시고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제 아내가 암수술을 받고 10m를 제대로 못 걸었을 때에 링겔줄을 주렁주렁 달고 퇴원할 때가 있었습니다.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데 병원에서는 나가라 그랬습니다. 수술 환자 많으니까. 중환자실에 목요일까지 있다가 금요일에 나갔어요. 나가서 갈 데가 없었습니다. 그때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그 교회에서 부른 노래가 나의 등 뒤에서 그 노래였습니다. 그 노래 듣고 울면서 하나님께 기쁨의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 안식에 우리가 육신의 질병이 있을 때, 영혼의 질병이 있을 때, 고통스러울 때 그냥 주저앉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찾기 바랍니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내가 반드시 응답하리라 약속해 줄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를 믿어도 불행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여인은 아브라함의 딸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백성도 불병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찾아왔더니 해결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날 그 여인이 안식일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다면 이 큰 은혜를 입지 못할 뻔했습니다. 잠깐만 18년 동안 귀신 들린, 아니 18년 동안 이 귀신 들리고 허리 꼬부라졌습니다. 나을 길이 없어요. 어떤 의사를 만나도 낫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 날 회당에 갔더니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고쳐주었습니다. 성도님 가운데 예배에 참석하지 못할 자가 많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회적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바쁘기 때문에, 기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찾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 만나면은 결코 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불쌍한 여인처럼 예배에 참석하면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모이기를 힘쓰라 그랬고 두세 사람이 있어도 함께한다 그랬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내릴 때에요, 각방에 내리지 않았습니다. 개인에게 내리지 않았어요. 길 가다 내리지 않았습니다. 놀러 가다 내리지 않았습니다. 언제 내렸습니까? 다락방에서 마음을 같이 하고 더불어 힘쓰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마지막 시대도 사단은 계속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럴지라 우리는 이 성령이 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이 안식일 날 어떤 피조물보다 가장 귀하게 보셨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어 물을 먹이지 아니하냐. 그러면 18년 동안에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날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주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아 그랬습니다. 너희가 짐승 먹이면서 왜 이 사람을 고치는 것을 너희가 분을 내느냐 그 말입니다. 회당장은 분을 내었어요. 안식일은 기쁨을 얻는 날입니다. 14장 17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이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말을 기뻐하니라. 이 안식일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질병, 모든 고통, 모든 근심, 모든 걱정, 모든 아픔, 모든 괴로움을 이겨내고 주님의 능력으로 안식일날 기쁨으로 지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안식일은 사단의 구속에서 해방되는 날입니다. 죄의 속박에 해방되는 날입니다. 사단은 원하는 게 있어요. 할 수만 있으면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할 수만 있으면 말씀을 못 보게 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기도를 못하게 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요, 봉사 못하게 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전도 못하게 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성직의 직분 하지 말라 그럽니다. 왜요? 네 거니까 마음대로 살아라. 육체를 마음대로 해라. 너는 건강 챙기고 여러 가지 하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 온 여인은 불쌍한 여인입니다. 꼬부라졌습니다. 18년간 출입 못했습니다. 어떤 예배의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회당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꼬부라지고 어그러지고 거역하고 방황하고 방탕하고 헤매면서 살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안식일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 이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안식일 교회에서 예수님 만나고 여인처럼 육신의 질병과 영혼의 질병과 모든 고통을 해결하고 돌아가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늘아버지, 귀한 안식일입니다. 저희도 다시 한번 세상에서 세파에 찌달려와서 한 주일 동안 살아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몸도 챙겨야 됩니다. 우리의 말도 먹여야 됩니다. 육신의 양식도 구해야 됩니다. 직장도 열심히 다녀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어떤 놀이문화도 어떤 건강생활도 어떠한 취미생활도 어떠한 세상의 쾌락보다도 가장 귀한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의지하고 이 안식일 주님 만나서 이 불쌍한 여자가 18년 동안 그렇게 고생했지만 예수님 만나서 해방된 것처럼 육신의 질병과 영혼의 질병과 고통스러운 모든 질병이 해방되어서 안식일의 큰 기쁨이 우리 모두와 함께 임하게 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신종 코로나 사건 때문에 모든 사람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본질인 예배와 말씀 연구와 기도와 선교와 봉사와 청지기 생활을 충실히 하여서 예수님 이 땅에 임하실 때 큰 상급으로 하늘에 함께 올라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인자한 미소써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비로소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